네, 지금은 뮤지컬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의 포스터 촬영 겸 영상 촬영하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화이팅! 네, 오늘 저의 의상은 뭐라고 할까요? 약간 캐주얼 정장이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네요. 캐주얼한 옷을 입고 있어요. 근데 제가 뮤지컬에서 항상 좀 인간이지 않은 복장이거나 혹은 약간 그 유럽 그런 황실 중세시대 그런 그 시절의 옷만 입다가 이렇게 뭔가 물론 복고풍이긴 하지만 현대극의 이렇게 의상을 또 입으니까 색다릅니다.
네, 안 푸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조금만 더 해주세요. 카메라 앞쪽으로. 그렇지. 오케이, 좋습니다. 네, 준수 씨 준비되셨으면 좀 이어가겠습니다.
파이팅!
천천히 다가서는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너무 지금 처음 만난 거라, 예. 셔츠랑 이러니까 조금 그런데
액션. 아주 좋고요.
더워요. 거의 저 강매시켜가지고 안 사면은 바보 만드는 분위기로 몰아가서 어쩔 수 없이 강매당했는데요.
조금 이쪽도 넓게 해줄래?
아, 처음에는 어떻게 내가 들어와 했는데 긴장되더라고 그것은.
훈이는 약간 심각하게 니네 샤크파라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분위기고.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를 보러 오시지 않는다고요? 전 non comprende bésame mucho.
그런 것 같은데요? 큰 문제 없죠?
좋습니다.
아, 네.
뭐야, 끝이야? <laughs> 이거 맞아요?
그 착장으로 토니 대사 치면 진짜
칼, 총. 이 복장으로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 아, 몇 년 만일까요? 8년 만인가? 파리 몽마르트 언덕에서 콩코드 광장 거기서 유람선 타고 오 샹젤리제 이 노래를 불렀던 게 엊그제 같네요.
저희 넓게 찍은 거.
야, 이것도 막 넣어. 뭐 먹지? 아, 부대찌개도 먹고 싶고 아무거나?
준수 씨 바닥에 눕는 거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이게 은성이스러워.
네.
없는 걸 바지 안에.
이게 여기는.
연습실 갈 때 챙겨가야 돼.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 그거 맞네.
저희는 끝난 중입니다.
네, 오늘 저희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삼토니가 싱글즈 화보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동생들과 함께 하니까 재밌게 촬영하고 있었고요. 사실 요즘 매일 봐요. 매일 봐요. 매일 연습하기 때문에 어제도 물론 그저께도 같이 이렇게 연습하고 있었지만 오늘도 또 이렇게 보니까 즐겁습니다. 오늘이요? 뭐 연습하고 저녁에 run-through가 있습니다. 아니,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두번 두번 하다가 이거만 하면 돼. 하다가 이것만, 그것만. 지금 집 가고 싶은데 어떡하지? 저 찾지 말아주세요. 강현이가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패기와 정열이 넘치는 우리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의 출연진들입니다. 평균 연령 20대, 네이비. 은성이랑 강현이랑 같이 셋이서 베트남 쌀국수를 먹었습니다. 분짜 진짜 맛있어. 보세요. 분짜.
동영상이다. 밤트리?
잘생겼다.
요즘 들어 내가 자고 일어나서 눈만 떴다 하면 내가 컴퓨터 앞에 손을 이렇게 쭉 뻗고 있어.
뭔데?
정말 중요한 사이트를 누르려는 듯이.
어떤 사이트인데?
모르겠어. 분명히 그게 피읍, 티귿, 필 듯 말 듯 분명 뭔가 나한테 오고 있는데 그게 이 뭘까?
어떤 회사가 너한테 오고 있지 않았어?
전 더블K의 아티스트 고은성입니다.
우리 베르나르도와 마리아.
괜찮아?
저는 이제 run-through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렇잖아.
아침에 눈만 떴다면 이렇게 손을 쭉 뻗고 있어. 몰라? 무덤까지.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화이팅!